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십성, 그 십신이라도 하죠. 오늘은 이제 제일 그 명리학 공부에서 기초과정에서 제일 어려운 파트너죠. 이게 파트죠. 그 십성을 알면 이제 돈을 언제 버는가, 장가를 언제 갔는가, 애인을 언제 만나갔는가, 모든 것이 다 나올 수도 있죠. 그게 이제 우리 사주가 보통이 아니라 이렇게 서 있죠. 사주가 이게 일간, 태어난 천간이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기둥이 4개, 글자가 8개, 그래서 사주 팔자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십성을 공부하는데, 십성을 알려면 이거 몇 번 강의했죠. 그래서 육친의 굉장히 기본이 되는 것이 또 이 십성이고, 그래서 오늘은 도표를 그려놓고 다시 오행부터 다시 복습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맨 처음에 여기가 목이라 그러고, 여기가 화고, 여기가 토고, 여기 금이고, 수, 이렇게 오행을 그려놓고, 그러면 이게 생관계죠. 이렇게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이래서 이제 천간이 10개요. 우리가 순서까지 다 외우라 그랬죠. 천간이 그 갑목, 을목, 병화, 정화, 그리고 토는 무토, 기토, 금은 경금, 신금, 수는 임수, 계수, 이렇게 10개를 배우면서 순서까지 다 외우라고 누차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제 십성을 알려면 이제 여기가 생 배웠고, 극도 다시 연습할까요? 그러면 극도, 극하는 것이 이렇게 목이 토를 극하죠. 그래서 재성이 되죠. 그리고 화는 금을 극하죠. 이렇게. 그리고 토는 이렇게 수를 극하고, 수는 아니지, 금은 목을 극하고, 수는 화를 극하고, 이렇게 이제 생극관계가 이루어지죠. 이것을 정확히 껴야 이 십성을 적을 수가 있죠. 그래서 목이 목을 만났다. 그러면 같은 목이면서 음이면 양이면 이제 그게 나오잖아요. 이제 십성이. 그래서 양이면 비견, 음이면 겁재. 그래서 여기가 그 목이 올 수도 있고 화가 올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걸 확실히 알아야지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주팔자를 보면 여기에 갑목만 올 수 없잖아요. 그죠? 을목도 올 수 있고 경금도 올 수 있고 또 계수도 올 수 있고 여러 가지 오잖아요. 그래서 이 글자가 바뀌어 보면 안 되니, 모르니까 이 오행으로서 이제 그걸 알아야죠. 그래서 여기다가 내가 이제 쉽게 갑목을 하나 그려놓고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목이 이제 목을 만났다. 그럼 음과 양이 같으면 비견. 갑이 갑을 만났다. 그럼 비견이고 을을 만났다. 그럼 겁재가 되는 거죠. 음과 양이 다르니까. 목이 목을 만났는데 음과 양이 다르다. 겁재. 그럼 한문을 쓰면 이렇게 같을 비자, 어깨 견자. 그래서 한문을 알아야 할 거예요. 아마 이거 이 명리학을 제대로 공부하려면. 왜냐? 이 비자를 보고 어느 비자인지를 모르니까 완전히 외워야지만 이 글 한문을 봐버리면 같을 비자 딱 나오잖아요. 그리고 겁재도 이렇게 겁탈 겁자, 재산재자 딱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목이 화를 봤다. 그러면 그 같은 양이면 식신, 다르면 상관이죠. 그러면 똑같이 갑이었을 때 병화를 생하면서 같은 양이잖아요. 그래서 이 식신이 되는 거죠. 기신신자. 아, 또 한문을 썼네. 식신. 정화를 보면 상관. 그 얘는 상관 한글로 쓸게요. 한글로. 이렇게. 그래서 이제 또 이 비겁이라고 그러죠. 두 개를 합쳤을 때 앞대가리만 따가지고 비겁. 그리고 얘도 앞대가리만 따서 식상. 이렇게 그냥 있죠. 그 다음에 재성으로 왔어요. 이게 갑이 이제 토를 만나, 목이 토를 만나, 갑이 무토를 만나, 그러면 극하면서 음과 양이 같으니 편재. 이것도 한번 쓰면 치우칠 편자, 재산재자. 그에 이 기토를 만나면 음과 양이 다르니 정재, 발정자, 재산재자 이렇게 나가죠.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 이 금이 목을 극하죠. 그래서 금이 목을 극하면서 음과 양이 같으면 편관, 편관. 다르면 정관 이렇게 하죠. 그 다음으로 쓰면 이것도 치우칠 편 벼슬관자, 이건 발정자 벼슬관자. 그 다음에 인수. 이것은 얘가 이제 생하죠. 이렇게 생하죠. 그래서 생하면서 음과양이 같으면 이 편인, 다르면 정인. 이것도 한문으로 쓰면 치우칠 편 도장인자, 이건 발정자 도장인자.
이렇게 해서 십성이 이루어졌죠. 근데 이거 해석까지 하려면 머리 아프니까, 우리가 그 초등학교 다닐 때, 옛날 국민학교 다닐 때, 이 구단 외우듯이, 그리고 한글 배울 때 자음, 모음 외우듯이 이걸 무조건 앞뒤 보지 말고 외워야 할 거예요. 안 외우면 앞으로 진척이 안 되죠. 이게 설명까지 들으려면 머리 아프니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면 비견은 어떤 친구고 동업자고 형제가 아니고, 또 내가 시작할 때 이 사람이 도와주면 내가 저 힘이 세지고, 그럴 수 있죠. 그리고 겁재는 내가 상대를 겁탈할 수도 있고, 또 상대가 나를 겁탈할 수 있고, 재산을 겁탈할 수도 있고, 또 요즘 뭐 그 이성관계에서 막 여자를 겁탈하는 그래가지고 감옥 가고 막 그러죠. 그런 것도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마찬가지 내가 신약할 때 겁재가 있으면 나한테 힘이 생겨서 도움을 줄 수도 있죠. 그리고 식신은 이제 먹을거리죠. 먹을거리인데 이게 기술도 되고, 또 이것이 이 재성을 생해주면 이렇게 생해줬잖아요. 아까 십성도 이렇게 이 식신이 재성을 생해주죠. 그러면 돈이 되죠. 일거리가 이제 돈을 더 벌으라고 힘을 더 주니 돈이 벌리고, 상관도 마찬가지. 이것은 혀로 버는 그런 그 십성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좀 바깥으로 많이 나타나는 외형적인 사람, 이런 사람 뭐 상관이라 그러고, 특히 뭐 예를 들자면 연예인 같은 사람들, 또 종교인들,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재성을 생하면 돈이 되죠. 그래서 이제 재성운에 이런 사람들이 돈을 벌죠. 그리고 이 관은 나를 이제 재성이죠. 재성은 내가 극한 거죠. 그래서 내가 극해서 이걸 이제 가져오니까 돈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도 시작하면 이제 돈이 안 될 수도 있죠. 그리고 이제 이 육신으로 보면 이 편재는 남자처럼은 이게 애인이 될 수도 있고, 정재는 부인이 될 수도 있죠. 아까 이 식신은 또 여자측으로 보면 이게 자식이 될 수 있죠. 남자측으로 보면 이게 장모가 될 수 있고, 또 이 관은 말 그대로 관이니까 관이 나를 억제를 하게 만들죠. 이게 이 내가 방방 뜰 때 이 관이 나를 잡아주는 거죠. 그래서 이 관은 또 그 명예고, 또 이 정관은 양반이고, 이건 또 철밥통이고, 또 이건 임명직 공무원이고, 이 편관은 말 그대로 칠살인데 이 작용이 무섭죠. 그리고 또 좋게 가면, 화에서 좋게 가면 관직의 선출직도 될 수 있고, 사업을 하더라도 큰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이고, 또 직업을 가진 중에서도 이것은 그 검찰이나 경찰, 또 뭐 정육점 사장도 될 수 있고, 이게 칼과 이런 걸 가지고 있는 센 직업이 될 수가 있죠. 또 정관은 이제 양반이죠. 이 사람들이 철밥통이고. 그리고 이 정인은 인성, 그러니까 두 개를 합쳐서 인성이라고 하고 인수라고 그러는데 이것은 이 지혜죠. 지혜고 사랑이고 뭐 연구원도 되고 설계, 기획자 막 이런 사람들 머리로 쓰는 직업, 그리고 어떤 큰 회사에 인성 사업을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이게 정인은 국가 자격증도 되고, 편인은 예술가, 이건 또 종교인 이런 사람도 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이 십성은 따로 하나하나 이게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하나하나 따로 나중에 하나씩 띄어서 이렇게 공부하는 시간을 가집시다. 오늘은 이 십성 천간만 가지고 이 십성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음과 양을 정확히 알고 극을 정확히 알고, 그래서 이제 생하고 극하고, 그래서 한 가지로 가는 게 아니고 두 가지를 또 공부를 했죠. 이렇게 한 군데에서 이렇게 오행에 하나를 두 개씩. 여러분도 이것을 정확히 아까 이야기했듯이 구구단 외우듯이, 또 한글 배울 때 자음 모음 외우듯이 이건 무조건 외워야 합니다. 안 외우면 더 이상 앞으로 진전이 안 되죠. 자, 오늘은 십성, 십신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